십일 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같이 우리 나눕시다. 십일 절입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어, 여기 지금 경작한다고 하는 말이 이제 일한다는 말이거든요. 여기 경작한다. 자기의 토지를 이용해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먹을 것이 많다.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여러분들 여기 경작하는 거, 일하는 건데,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여러분, 일이 있다고 하는 거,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어, 솔로몬 왕은 그 전도서에서 그 분복 이야기를 하잖아요. 분복, 예, 분복. 예. 그 영어에 이제 리워드, 상입니다. 상. 예. 근데 거기에 그 분복을 이야기하면서 아, 일하면서 일을 하는데, 예, 근데 즐겁게 일하는 게 그게 하나님이 예, 우리에게 주신 분복이다, 상이다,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예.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이 복이라고 생각하시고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말 그대로 분복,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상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나요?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대한민국의 오십 대, 육십 대 여성들에게 질문을 했어요. 남편이 리타이어한 후에 행복도가 어떻게 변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남편이 일을 이제 그만두고 행복도가 높아졌습니까? 그런데 육십일 퍼센트가 불편하다. 예, 오히려 육십일 퍼센트가 불편하고요. 남편이 계속 나가서 일했으면 좋겠다. 이게 대한민국 오십 대, 육십 대 여자의, 여자들의 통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재밌는 얘기 한 것 같아요. 일본에서 은퇴한 후에 가장 사랑받는 남편은요, 노후 준비 잘해둔 남편이 아니래요. 요리 잘하는 남편도 아니래. 아내 말 잘 듣는 남편도 아니래. 집에 없는 남편이 가장 사랑받는 남편이래요. 집에 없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나가서 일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본인들도 그게 원한답니다. 예.
여러분에게 우리 여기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기의 토지를 경작한다고 하는 이 일한다고 하는 이 단어는요, 예? 그 구약 성경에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 않았어요. 근데 이 단어가, 예? 여러분 이 단어하고 똑같은 거 아세요? 자, 우리 인간이 죄 짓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 우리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많이 찾게 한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장 가보세요. 인간이 죄 짓기 전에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원죄잖아요. 죄 짓기 전에, 예? 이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여러분, 아바드라고 하는 말인데 이 아바드라고 하는 말은 번역을 해보면 to serve, 봉사한다는 말이잖아요. 서브한다 또는 to work, 일한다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장 십이 절을 보세요. 창세기서 이 장 십이 절을 보면 인간이 죄 짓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인간을 에덴 동산에 두시잖아요. 십오 절을 보세요. 이 장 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 에덴 동산 그것을 다스리며 그 에덴 동산을 지키게 하시고 할 때에 그 다스린다는 말이죠. 이 말이 아바드라고 하는, 예? 이번에 지금 읽은 우리 자기의 토지를 경작한다고 하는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이 죄 짓기 전에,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에덴 동산에 두셔서 그 에덴 동산을, 예, 에서 일하고 그것을 지키고 지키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에요. 복. 예, 복. 그래서 여러분은 그 생각을 좀 하시면서 사시는지. 지금 이제, 이제 일, 저 뭡니까? 저 새벽기도 하잖아요. 그럼 끝나든 뭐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끝나고 나서 이제 뭐를 나갈 겁니까? 아침을 식사하고 뭐를 나가요? 일을 나가실 거죠. 예? 예. 이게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죄 짓기 전에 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 은혜고 선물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냐고요. 하, 아침에 또 일어나가지고 아, 막 일어났는데 너무너무 힘들게 일어나면서 야, 오늘도 또 나가야 돼. 오늘도 또 이 식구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내가 또 나가야 되는 거야. 미안하지만 그런 종류의 일은요. 자, 삼 장을 가보세요. 삼 장을 가보면 그런 종류의 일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 삼 장 십칠 절을 가보세요. 창세기서입니다. 역시. 예, 예. 삼 장 십칠 절. 어, 십육 절, 십육 절을, 십육 절, 십칠 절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십육 절을 볼게요. 제가. 이것은 인간이 죄 짓기, 죄 지은 후의 일입니다. 보세요.
십육 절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할 때 그 수고한다고 하는 말이 역시 일입니다. 근데 여기서의 일은, 예? 원어가 달라요. 거기 다스린다고 하는 그 단어하고 단어 달라요. 아바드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의 수고한다고 하는 일은 영어의 페인입니다. 페인. 페인이 뭔지 아시죠? P A I N. 고통입니다. 고통. 예? 힘들게 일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십칠 절에도 똑같아요. 인간. 십칠 절, 십육 절이 똑같아요. 자, 아담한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뭐 한다고요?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예. 여러분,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와보세요. 십이 장으로 와보세요. 예? 십이 장이 와서 십일 절에서 그, 그 일한다고 하는, 경작한다고 하는 이 단어는요, 창세기서 삼 장 십칠 절, 십육 절에 쓰고 한, 쓴 수고한다고 하는 단어가 다른 단어예요. 이 장에 나오는 에덴 동산에서, 예? 일한다고 하는 그 일한다고 하는 단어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먹을 것이 많거니와 토지를 경작하는 것은 먹을 것이 많다고 하는데, 여기 많다고 하는 단어가요, 더 많은 단어가 뭐라고 번역이 됐냐면 영어로 satisfy라고 하는 말로 번역이 더 많아요. 많다는 말보다는 먹을 것으로 인해서 만족한다는 단어예요. 예? 여러분, 여기 satisfy가 만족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만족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산돌교회 우리 이 새벽 기도 하시는 우리 성도들은 오늘 어떤 자세로 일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이 뭐다? 은혜다. 선물이다. 예? 예. 이 상태로 우리가 오늘 일을 하면 뭐 먹을 거 관계없어요. 그게 많고 적은 게 관계없어. 예. 두 달란트를 남기든 다섯 달란트를 남기든 관계없어요. 만족한 거야. 일 자체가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니까. 예? 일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렇게 일하시면, 예? 우리 삶 속에서, 음? 어느 주부가, 예? 자기 그 뭡니까? 그 주방에다가 이런 걸 써놨대요. 하나님을 향한 일이 하루 세 번 여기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 사람은, 주부는 밥을 하면서도, 예? 주방에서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봉사, 일로 여기게 하는 거야. 예.
아빌라의 성녀 테레사는 이런 말을 했답니다. 하나님은 부엌의 그릇들 속에서 행동하신다. 하나님은 부엌의 그릇들 속에서 행동하신다. 그러니까 부엌에서 주부가 반찬을 만들고 이런 것 또한, 예, 하, 오늘도 내가 해야 돼. 예, 오늘도 내가 해야 돼. 아, 우리 사모님은 그러진 않는데 혹시나 저 사모님이 또 오늘도 내가 또 해야 돼. 당신이 라면 좀 끓여봐. <laughs> 여러분, 예, 그 반찬을 만들든 밥을 하든, 예? 예, 하나님을 향한 그 일이 하루에 세 번 부엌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다면 그 일 자체가 뭐가 되냐면 만족함이 되는 거예요. 기쁨이 되는 거야. 아, 하나님 나에게 주신 선물이구나. 예. 여러분, 우리 나중에 인생이라고 하는 게 그렇잖아요. 예? 언젠가는 우리 뭐 부부도 헤어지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헤어지고 그러잖아. 예? 근데 그때 돼서 우리가, 아, 그때 살아있을 때 내가 한 번이라도 더 좀 맛있는 거 좀 해줄 걸. 우리 아들, 딸에게, 부모에, 부모님에게, 예? 우리 뭐 배우자에게 이런 말, 생각을 하잖아, 우리가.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예? 예? 그래서 오늘 모든 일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건강하게 사셨대잖아. 건강하게. 근데 건강하게 사신 이유 중에 하나가 일이 있었대잖아요. 여러분 아시, 아시는 대로 예수님의 이 땅에서 직업이 무슨 일이셨습니까? 목수셨습니다. 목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 전승의 재밌는 이야기로 그 예수님의 목수의 그 특별히 멍에를 만드는, 소가 매는, 말이 매는 그 멍에가 있잖아요. 그 쟁기질 같은 거 할 때 그 쓰는 멍에, 구속하는 그 멍에, 그 멍에를 만드는데 대가셨다. 예? 그만큼 일을 진짜 즐겁게 하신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의해서 대가가 되지 않았겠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오늘 즐겁게 일하잖아요. 그러면 그 일 자체가 나한테 은혜가 선물이라고 하는 그 자세를 가지고 즐겁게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뭐가 되느냐? 대가가 됩니다. 말 그대로 달인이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 삼 장에 나오는 죄 짓고 나서의 그런 자세로 일을 하면 하, 진짜 말 그대로 페인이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트러블이 되는 거예요. 고통이 되는 거야. 예? 일 자체가 고통이 되는 거야. 오늘도 또 나가야 돼. 오늘도 내가 또 이 식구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나가야 되는 거야. 이러면서 나가는 거지. 그러면 여러분, 그 일이 진짜 즐겁겠냐고. 그 일이 무슨 기쁘겠냐고. 예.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오늘 그런 자세를 가지고 일을 하잖아요. 하자고요. 여러분, 우리의 자기의 토지를, 예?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은 먹을 것으로 인해서 만족함이 있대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 보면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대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 번역이 좀 잘못됐어요. 예. 예. 지혜라고 하는 말을 보다는 그 지혜라고 하는 말이 사실은 또 없고요. 예? 이 지혜가 아니라, 예?
마음이에요, 마음. 레바브라고 하는 레브, 중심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방탕한 것을 따르는 사람들은 중심이 마음에 예, lacking, 부족함이 있다는 거예요. 마음에 부족, 허전한 거예요. 근데 그 뭘 따르는 사람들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사람들은, 여기 방탕한 것이 헛것이라는 뜻이에요. 헛된 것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비어 있다는 거예요. 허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일이라고 하는 자체를 헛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얘기한 예수님이 건강하게 사신 것들의 원인 중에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목적의식이 분명했어요. 우리 더 좋은 말로 말하면 사명의식이 분명했어요. 예수님 그 요한복음 같은 데 보세요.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자기가 스스로 늘 알고 계셨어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온 건 아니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풍성하게 하주기 왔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뭐 죽은 사람들 살려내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병든 사람 치료하기 위해 왔다. 분명한 목적의식을 갖고 계셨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일에 대해서 그 일이 헛것이 아니라 선물이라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을 해봐. 야, 그러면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주방 일을 해도, 좀 전에 제가 주방 얘기했잖아. 주, 주부가 하루에 세 번, 그 그릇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일하심을, 행동을 보신다고 하면서 그 그릇 속에서 반찬을 만들어내고 그릇을 이용해서 하는 그런 자세로 일을 한다고 하면 그 일 자체가 나한테는 뭐가 되는 거예요? 사명이 되는 거지. 사명이. 사명이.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이렇게 보면서 우리 이렇게 지금 그 영상을 우리 교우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몇 분 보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분하고도 어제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 아유, 요즘 새벽기도 말씀이 참 좋던데, 예, 좋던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삶 속에서 이렇게 캐치를 하면서, 예? 붙잡아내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예배 끝나고 나면 이제 밥하고 나서 식사하고 나서 출근할 거 아닙니까? 밥할 때도 나에게 주신 사명이다. 이렇게 뭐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런 마음으로 하고, 또 오늘 하루를 향해서 일을 나가는 거야. 아, 나가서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야. 은혜야, 은혜. 여러분 저는 오늘 지금 이거 지금 하는 게, 오늘 이 말씀 전하는 게 저한테 주신 일이거든요. 예. 즐거운 거예요. 기쁜 거예요. 예? 마음 같아서는 기타를 치면서 북도 좀 치고 싶고, 어우, 대한민국 군악대 보니까 대단하던데, 막 북 치는 거 있잖아. 막, 그 막 무슨 거 있잖아. 북, 우리 대한민국 전통 그 북. 막 그런 심정으로 막 찬양을 좀 하고 싶어. 그런 심정 이상으로 막 춤추면서 막 뒤에다 북도 좀 쳐가면서 하고 싶은데, 아, 그렇게는 아직 실력이 안 되고, 기타 치는 것도 좀 <laughs> 헤매는데, 즐겁게, 진짜 즐겁게. 예.
현상을 보면 즐겁지 않아요. 지금 예배당에 뭐 사람 없어요, 거의. 예. 여러분들 그냥 온라인 그 스크린 보면서 지금 하는 거예요. 예. 환경을 보면 하나도 즐겁지도 않지. 막 예배당에도 인원수가 막 교인들이 와서 막 북적북적 돼야 좀 나도 막 즐겁게 막 이렇게 할 것 같잖아. 근데 환경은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만 내 마음 중심은 하나님을 정말 높여드릴 뿐만 아니라 즐겁게 일하자, 재밌게 신나게 하자, 그런 마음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환경은 그래요. 환경은 뭐, 뭐 비즈니스 하는데 뭐, 뭐 그 성과도 별로 없고 말이지. 환경은 그래요. 예. 실제적인 상황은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러니까 우리가 누굴 보는 거야? 하나님 보고 하는 거야. 내게 주신 선물이야, 이 일이. 예. 은혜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분복이야. 상이야. 예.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열심히 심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그 일을 통해서 먹을 것을 많게 하신다. 만족하게 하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 주신 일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시작합시다. 오늘 나에게 주신 선물이니까 그 일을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합시다. 예, 같이 우리 기도해요. 자, 여러분 오늘 자기의 토지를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은 먹을 것을 많이 거둔대요. 그 많이 거둔다는 게 만족한다는 거예요. 결과로 인해서 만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그게 우리의 소망이고 말씀입니다. 그 말씀 가지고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합시다. 예, 즐겁게 신나게. 여러분 에덴 동산에 두사 사람으로 하여금 에덴 동산을 다스리며 에덴 동산을 지키게 하셨다고 그랬는데 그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에덴이라고 하는 말이 해피니스예요. 영어로 행복이에요. Pleasure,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일하실 때 기쁘게 일하는 거야. 행복하게 일하는 거야. 그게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지키는 거예요. 예. 아셨죠, 여러분? 오늘 행복하게 기쁘게 일합시다. 같이 우리 기도하면서 하루를 경건하게 시작합시다.